안녕하세요. 하이엔드모터스 여동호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차량은 바로 플래그십 SUV 차량의 끝판왕 레인지로버 차량을 들고 왔습니다. 이쪽은 피오삼공 엘더블유비 오토바이오그래피라는 모델이고요. 이쪽은 SV 모델입니다. 이 두 개 차종에 대해서 제가 오늘 상세하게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해당 차량은요, 금액이 이억 오천삼백만 원. 근데 외관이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이 SV 모델은 여러분이 보시기에 얼마처럼 보여요? 금액이 삼억 칠천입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신차 가격 한 대 금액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엄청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오늘 상세하게 풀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차이점이 뭐냐면 앞에 그릴 디자인이 틀려요. 여기 일반 모델의 그릴은 가로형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범퍼 하단 부분에도 보시면은 그냥 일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어떤 실버톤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반면에 SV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골드로 해가지고 그릴에 포인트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이 부분하고 여기 밑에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 밑에도 골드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앞범퍼 디자인은 우선은 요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측면부에 보시면 가니쉬 보이시나요? 여기에 에스브이라고 적혀 있고 골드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투톤. 그리고 휠. 휠이 골드랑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그냥 다크, 네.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휠 사이즈 자체가 이십삼 인치냐 이십이 인치냐 차이가 있습니다만 우선은 휠 디자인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여기 가니쉬 보시면은 오토바이오그래피라고 적혀있죠. 네. 이렇게 외관에서 차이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장이라든지 제원은 그냥 완전히 똑같습니다. 엔진도 똑같고요. 실질적으로 차량 길이라든지 이런 제원은 완전하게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 가지 차이가 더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천장, 루프, 투톤 보이세요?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SV 모델이라 그래가지고 무조건 투톤은 아니고요. SV 모델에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투톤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트렁크 쪽, 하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골드로. 오토바이오그래피 보시면은 여기는 그냥 실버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레터링도 컬러가 달라요. 네. 이거는 그냥 일반 실버 마감, 그리고 저거는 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터링 마감도 골드 마감으로 들어가 있다. 우선 외관에 대한 차이점은 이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실내 마감 보시면은 SV 모델은 컬러 조합 자체가 special vehicle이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어떤 색상이나 조합을 여러 가지 컬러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해당 차량의 출고 차량은 일단 그린이랑 페리노 컬러의 조합인데, 여기 마감 한번 보시고 우드 질감 마감 한번 보시면은 예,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나중에 일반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도 보여드리겠지만 우선은 차이점 보시면은 실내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우드 마감 자체가 이렇게 패턴 보이시나요, 여러분? 패턴. 여기 패턴 자체도 옵션이긴 한데 이게 금액이 백육십인가 백칠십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패턴 들어가 있는 이 우드도 좀 다르고, 그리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에 대해서 가장 좀 언밸런스하고 실망했던 부분은 이 기어 레버, 그리고 이쪽, 이게 너무 언밸런스했어요. 이게 재질이 뭘로 보여요? 레인지로버 측에 제작했던 그 브랜드에서 하는 말은 세라믹이랍니다. 세라믹. 세라믹인데 너무 언밸런스하고 안 어울립니다. 그리고 너무 저렴해 보여요. 근데 이게 예, 엄청 비싸다라고 합니다. 제가 뒷좌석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 SV 뒷좌석에 탑승을 했는데요. SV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가운데 있는 사 인승 모델 자체도 이것도 옵션입니다. 예, 일반 오토바이오그래피는 오 인승 모델로 나오는데 SV 모델에서 사 인승으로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는데 이 옵션 금액이 이천삼백이만 원입니다. 무지하게 비싸죠. 예. 우선 업무 보기 편하게 보이세요? 예. 테이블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뭔가 여러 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깊은 수납장도 있고요. 뭐 노트북이나 어떤 여러 가지 전자장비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무선 충전 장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급 차량들은 이 마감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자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레인지로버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사실 어느 한 부분을 짚어서라도 아, 마감이 뭔가 좀 저렴하다, 아니면은 좀 더 고급스러우면 좋겠다, 뭔가 어 이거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하는 게 없고, 투머치하다라고 할 정도로 불편할 정도로 전동을 너무 많이 넣어놨어요. 예. 근데 이렇게 전동을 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도 가죽으로 해가지고 수납을 할 수 있는 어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감재 여기 한번 보실래요? 우드로 해가지고 여기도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런 아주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여기 스댄으로 마감되어 있는 부분에 실제로 펼쳐보고 돌려보고 써보면은 굉장히 견고하고 고급스럽고 잘 만들었다, 묵직하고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랜드로버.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 컵홀더 부분 있죠. 이 부분도 뭐야, 이렇게까지 전동을 넣어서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지금 우드로 그냥 일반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전동으로 컵홀더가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인승 모델로 이렇게 완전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독립적이고 더 편안하고 이 공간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이걸 굳이 이천삼백이만 원이나 주고 <laughs> 넣을 필요는 있을까라는 생각은 또 듭니다. 근데 이천삼백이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옵션 자체가 SV 모델에서만 장착을 할 수 있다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SV 모델에 이 옵션이 들어가고 투톤 컬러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무려 디펜더 한 대 금액을 신차 기준으로 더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 과연 디펜더 한 대 금액을 더 지불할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예, 일반 모델 탈 것 같아요. 사람이 참 단순하고 심플한 게, 이 차량을 처음 제가 볼 때만 하더라도 정말 고급스럽고 안에 내장재 어떻게 이렇게 뛰어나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SV 모델을 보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까 전에 SV 모델을 봤던 그 느낌이랑은 또 틀린 것 같아요. 안에 마감이라든지 가죽 질감이라든지 느낌 자체가 왠지 틀려. 예. 이 사람 착각이겠죠?
근데 여기 안쪽에도 보시면은 해당 차량도 전체 가죽 마감에 똑같아요. 스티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똑같지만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우수하고 고급스러운 거는 마찬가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핸들에 우드가 섞여 있는 이 느낌이 이 실제 리얼 우드잖아요. 이 우드 자체가 가죽도 느껴지면서 핸들의 어떤 나무 질감도 느껴지는데 너무 부드럽거든요. 너무 부드러워서 계속 만지고 싶고 질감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레인지로버만의 어떤 느낄 수 있는 가죽 질감과 우드 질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 모델은 보니까 여기가 가죽 마감이 아니에요. 조금 전에 보셨던 SV 모델은 뒤에 여기 커버마저도 가죽 마감이었거든요. 근데 일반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은 이게 일반 직물 마감이 되어요. 유일하게 가죽 안 씌워져 있는 부분을 찾았습니다. 여기 있어요. 네. 네. 이게 다릅니다. 아까 전에 저희가 보셨던 거는 사 인승 모델이라서 이 가운데 자체가 없었잖아요. 이 모델의 사 인승 모델 말고 오 인승 모델을 보다 보니까 또 오 인승 모델만의 어떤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SV 모델은 여기에 냉장고가 있었잖아요. 일반 오 인승 모델은 냉장고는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여기마저도 올 가죽에 스티치에 굉장히 부드러운 semi aniline 가죽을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시트도 자세히 보세요. 아까 여기 SV 모델은 여기도 크롬, 무광 크롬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헤드레스트도 좀 자세히 보시면 틀려요. 자, armrest를 만약에 올리게 되면 뭔가 조금 허전하면서도 아까 전보다 좋은 점은 뭐냐면 가운데가 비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Armrest 전동에 터치 스크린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의 마감재를 봐서 오 인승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뭐 아쉬움이라든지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디펜더 한 대 가격을 더 주고 SV 모델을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 시트가 테리노 시트라 가지고 좀 밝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더 이쁜 것 같고 조금 더 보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느낌도 계속 보다 보니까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는 차량이 크고 빠르고 편리함으로 만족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가구도 수입 가구를 찾듯이 이제는 마감 하나, 소재 하나에 수천만 원을 더 쓰는 시대가 된 거죠. 결국 럭셔리의 가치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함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독일차로 입문하고 이태리차로 정점을 찍고 영국차로 마감을 한다라고 그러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